오케이. 오늘 창민이가 계산기 때리고 녹화 시작. 아, 92팩이 풀린 걸 생각을 못하고. 아무튼 원래 오늘 마스터팩, 스페셜팩 50장, 마스터팩 50장 그동안 모았던 거 한 방에 다 깔려고 했는데 오늘 92팩이 출석 이벤트로 풀린다는 걸 생각을 못했네. 이게 풀리면 솔직히 카드가 잘 떠도 매물을 팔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당분간 좀 힘들거든.
NC 우승왕들 GT 현종님 땡.
그래서 오늘은 시청자들과 타협을 받습니다. 오늘은 시청자들과 타협을 받고,
내 맘속 하나님 땡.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깔 거, 자, 스페셜 팩, 그러니까 스페셜 팩 여기 12장, 이거는 선택팩이 아니에요. 그냥 까지는 거 12장이랑 그 다음에 선택팩 38장, 그러면 총 50장이죠.
연합군이경님 땡.
요거랑, 그리고 오늘은 요 북게임으로 요거 선물 상자 요거 15개랑 요거 15개랑 뭐 요거 15개만 까지 뭐. 그리고 요거, 요런 거, 요건 제물로 좀 까주고, 오케이.
짠양이 하이트 디트볼님 땡.
요런 건 마스터팩은 다음 일정에 까겠습니다. 마스터팩 깔 때 요거랑 요거랑 요거 뭐야 요것들 깔게요. 그리고 이거 유튜브에서 많은 사람들이 되게 많이 물어보는데 스페셜 팩이랑 마스터팩 어디서 얻냐고, 이거 어디서 얻냐고 물어보시는 분 있는데, 여기 리그 난이도가 있잖아요. 여기 리그를 난이도가 있는데 월드 클래스를 3번 우승하면, 한국 시리즈를 3번 우승하면 스페셜 리그가 한 번 열리고, 스페셜 리그를 한국 시리즈를 우승하면 그 다음에 마스터팩이 열려요. 스페셜 리그를 한국 시리즈를 우승하면 스페셜 팩 2장을 주고, 준우승을 하면 1장을 줘요. 그리고 마스터팩을 한국 시리즈 우승하면 2장을 주고, 그 다음에 준우승하면 1장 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이거 많이 물어보더라고. 팀이 좋아야 돼요. 마스터팩은 손풀할 거 아니면 팀이 좋아야 됩니다. 시뮬레이션으로만 하려면. 스페셜 3번 해야 마스터 1번이라고? 아니야. 스페셜 1번 깨면 마스터 올라가요. 많이 돌렸지. 엄청 많이 돌렸지, 나는. 이거, 그리고 5월달부터 모아놓은 카드라서 갑니다. 가리개 따윈 하지 않겠습니다. 자, 요런 거 제물로 한 번씩 까줘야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지금 뭐. 그렇지. 이런 거 다이아는 먹어줘야지. 돈 괜찮아. 이런 거 괜찮으니까 다이아는 먹어야 돼. 다이아는 먹어줘야. 이런 데서 갑자기 1000다이아 하나 딱 나와주면 개꿀이죠. 1000다이아. 뭐 하시는 거지, 이게 지금? 싸우자는 건가? <laughs> 싸우자는 것 같은데. 자, 오늘 받은 92팩으로 신규 6월콤 한번 먹어주러 갑니다.
그렇지. 내 다음 귀속이라고? 왜? 유강남 귀속이에요? 자, 창민아 이거 계산해. 3억 1,800만 원으로 계산해. 이게 왜 귀속이야? 유강남? <laughs> 매물 왜 이러냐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저런 거는 묵혀두는 거예요. <laughs> 묵혀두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또 생각 없이 까다가 또 마스터팩 까지 말고 스페셜팩으로 까야 된다.
훈민정음 승아님 thank you.
스페셜 팩. 자, 이런 거. 재물로 하나. 여기 제가 까면 3개 중에 2개는 S급 나옵니다. 잘 보세요. 아까 명가님 아이디 비번 보내주세요. 명가님 거 먼저 까고 갈게요. <laughs> 야, 이거 카드깡 왜 그래? 명가님 계십니까? 명가님? 어우, 더워. 명가님 나가셨나? 명가님? 아, 명가님 거 먼저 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조전한. 자, 참고로 얘기하면 조만간, 자, 럭셔리 장비팩 1000개 모아가지고 또 1000개 까기 갑니다. <laughs> 럭셔리 장비팩 1000개 까기 갑니다. 럭셔리 장비팩 1000개 까서, 갑니다. 자, 스페셜 팩. 자, 이거는 선택팩이 아닙니다. 장당 3천만원? 장당 2,500만원? 장당 2,600만원 정도? 그냥 그지 같네요. 자, 1억 3,100만원 계산해 주시고, 괜찮아.
다이너즈님 thank
왜 이러냐? 자, 1억 800만원 계산해 주시고, 1억 800만원. 집사형 또 나왔어? 왜 그러냐 도대체 그 형님은. 그렇지. 아, 국대만 더럽게 나오네 진짜. 4,500만원 계산해 주시고, 괜찮아. 괜찮아. 자, 여기서 한 500만원 이상 먹어보자. 500만원 이상.
500만원 이상. 500만원 이상. 안 나와. 그래, 300만원 이상. 그렇지? 300만원. 그렇지. 가자. 간다. 본게임 들어간다. 자, 이거 뭐가 좋은지 계산하면서 합시다. <laughs> 뭐가 더 싼지 생각하면서 해야겠다. 매물 보면서. 그지? 아, 오늘 스페셜 팩만 까기로 했어요. 거지 같네, 이거. 왜 이렇게 안 뜨냐? 우승이 안녕. 이 분위기 그대로 장당 평균 2000 안 돼. 장당 한 4000씩 먹어야지. 평균 장당 4000씩. 가자. 아, 좀 빨리빨리 로딩 좀 해라.
V12 우승님 땡크.
좀. 아, 뭐 게임 뭐 얼마나 방대하다고 뭘 그렇게 로딩이 느려. 자, 유한재 11 에디션. 이건 매물 없고, 박종호 주선, 박종호. 이런 식으로 따져보면,
GT동아 카와이님 땡크.
오케이. 류현진으로 받아주고요. 자, 다음 장. 그렇지. 홍성흔 받아주고요. 그렇지. 아, 장당 3000 정도씩 나오면, 아, 화면 왜 그래. 아, 화면. 아, 또 빡치게 하네. 미안합니다, 화면. 미안합니다. 나쁘지 않고 있어, 지금. 그래도. 이런, 아, 이 짤짤이 계산. 됐어. 그냥 대충 해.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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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아, 얼마 안 떴네. 1억 3,500만원 계산해 주시고, 아, 왼쪽에 공백이 있어? 됐어, 이제? 공백 없지? 왼쪽 공백 없지? 근데 오른쪽으로 생겼네? 왜 그러냐, 이거? 아, 이게 참. 됐어. 대충 봐. 됐어. 아, 더워. 형, 출첵에서 3억이면 잘 뜬 거지. 자, 1억 3,500만원 계산했지, 창민아? 간다. 아, 좀 잘 좀 떠봐봐. 그래도 다행인 건 92팩 이상이 안 나오니까.
아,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 크으, 좋다. 잘 떴다. 아, 아니네. 스페셜 팩 장당 3천. 자, 1억 3,500만원 계산해 주시고. 괜찮아. 괜찮아. 쭉쭉 가. 쭉쭉 가는 거야. 쭉쭉. 쭉쭉! <laughs> 쭉쭉! 그렇지. 아씨. 아씨. 자, 그래도 1억 5,600만원. 장당 3천만원 먹었어요. 그래도 1억 5,600만원 계산해 주시고. 창민이 계산 잘하고 있지? 대답 좀 해주실래요? 창민님? 프로 계산러 창민님. 오케이. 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마스터 아니지? 마스터 아니지, 이거? 헷갈리게 하지 마, 우승아. 죽을 뻔했다, 지금 방금. 아씨. 그렇지. 아, 92인데, 이거. 아씨. 그렇지. 자, 점점 올라갑니다. 1억 8,400만원 계산해 주시고. 1억 8,400만원. 뭐, special pack이에요. Special pack. 괜찮아. Special pack이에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가격 많이 올랐네. 옛날에 막 스쿼드 짤 때 2천만 원이었는데, 그지? 아, 형님 좀 그만 나오세요, 진짜. 아, 나 진짜 너무 싫다, 진짜. 진짜 그만 나오세요, 진짜. <laughs> 진짜. 그냥 내 인생에서 떠나주세요, 진짜. 아, 빡치네, 진짜. 취한다, 씨. <laughs> 취한다, 취한다. 자, 2억 7,600만원 계산해주세요. 2억 7,600만원. 좋아. 몇 장 남았니? 13장? 아, 좋아, 좋아. 돈이 쭉쭉 벌리네요. 오전 안네, 이거. 잠깐만. 왜 그래? 야, 이거 왜 그래? 자, 7,300만.
자, 오늘 고급가로 한번 찾아봅시다. 오케이. 스페셜 팩 갑니다. 이거 뭐 받아야 되니, 이거? 아, 이거는 양신 골글이 낫겠다.
555금 시계님 땡코.
그지? 골글 양신이 낫겠다. 맞나? 아, 그래. 양신 받아, 그냥. 아, 왜 이러냐, 이거? 나쁘지 않아? 카! 국뽕에 취한다. <laughs> 자, 1억 6,400만원. 1억 6,400만원 계산해 주시고, 괜찮아. 자, 이제 라스트 3장. 아, 진짜. 여기서 1억만 먹자. 3장 가지고 1억만 먹자. 시원하게 1억만. 한 장 더 먹는 건가, 이거? 오케이. 한 장만 더. 오케이. 좋아, 좋아. 야, 라스트 3장이 대박 쳤다. <laughs> 자, 3장 가지고 2억 500만원. 2억 500만원 계산해 주시고요. 자, 총 얼마 떴습니까? 스페셜 팩 50장이랑, 그 다음에 92팩 한 장 까가지고 얼마 나왔습니까? 창민아? 좋았다. 19억 3천만원. 19억 3천만원. 여러분, 카드는 모아서 이렇게 한 방에 까세요. 그거 더 쏠쏠합니다. 아시겠죠? 요 마스터팩은 조만간에 다시 한번 일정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모아서, 좀 더 모을 수 있으니까 19억이라고? 19억? 오케이, 오케이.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게이드.